안녕하세요, 다정학형입니다. 지금 강원도로 사슴벌레를 잡으러 왔는데 깊은 산 속에서 우연치 않게 이제 새끼 고양이를 발견을 했어요. 이제 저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생물은 발이 6개라던가 더듬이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 있는 이 아이는 지금 다리가 4개가 있어요. 너무 신기해요. 희귀동물이라는 느낌이 딱 들고요. 일단은 얘는 스스로 딱 몸을 만져보니까 따뜻해요. 저희가 알고 있는 생물들처럼 막 그 뭐라 다르다 해야 되나? 자기 스스로 체온을 조절할 수 있는 것도 너무 신기하고요. 보면은 더듬이가 없어요. 너무 신기하게 생겼어. 와, 그리고 발이 4개밖에 없어요. 이게 너무 신기합니다. 어떻게 생물한테 발이 4개밖에 없을 수가 있지?
형은 두 개잖아요. 더 적잖아.
어? 아, 게다가 무거워. 레오파드 게코보다. 와, 제가 만진다 해서 스스로 꼬리를 자른 생물도 아니고요. 일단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. 일로 와봐.
저희 사슴벌레를 노리는 것 같습니다.
그치, 사슴벌레 먹고 싶은 거겠지.
귀엽다.
귀여워. 너무 신기해.
형이 저기서 인제 걸어오는 줄 알고 적인 줄 알고 때릴 뻔.
야, 빛 좀 비춰줘. 여기다가. 고양이야. 너무 신기해.
<laughs> 장난친다, 귀여워.
그치. 스팟이나 UVB가 없어도 스스로 체온을 조절해. 너무 신기해. 자동 온도 조절기 필요 없는 생물이야.
형 집에 있는 같은 종도 WC 아닙니까?
우리 집에는 고양이도 야생 개체지. 이런 식으로 다 선택받은 거야. 이게 딱 그 고양이한테 선택받았다는 거거든.
그렇게 좋아?
너가 좋은 건 아닐걸?
와, 오염됐어. 인제가 먹혔어. 저 고양이.
알았어, 알았어. 소리 내지.
고양이 그렇게 되면 안 돼, 바보야.
얘가 저한테 막 그르릉거려요.
몸에서 돼지 비계 냄새가 나서 그런 거야.
네?
몸에서.
형은요?
형 몸에서 라벤더 향기가 나지.
네. 홍단 잡았어요.
그러니까 내 고양이가 팀 싫어하는 거야.
머딱도 잡았어요.
잘했어.
형이 발견했나요?
아, 너무 귀여워.
저기서요?
자, 지금 저희가 사슴벌레들 잡으러 왔는데 꽤 많이 잡았어요.
아까 저기서 너가 머딱 잡았고 홍단 저기서 잡았고.
보면은 이렇게 많은 사슴벌레를 잡았거든요. 이 친구들도 이제 챙길 것만 챙기고 나머지는 산에다 다시 놔주고 해야 되는데, 자, 일단 그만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일로와.
자, 평바할게요. 평바.